결국 박두성은 홀로 한글 점자를 만들기 시작했다. 치밀하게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하는 힘겨운 창제 과정. 용인에 위치한 성서학 도서관에 창제 당시 박두성의 고민을 읽을 수 있는 자료가 남아있다. 천구백오십육 년 박두성이 성서한국이라는 잡지에 직접 써서 기고한 훈맹정음 창제에 얽힌 이야기. 연구 초반에는 외국어 점자를 활용하자는 의견도 있었다고 한다.
영어 점자를 그대로 한글에다 쓰자, 일본어 점자 그대로 쓰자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영어고 일본어인데 한글을 그대로 따라갈 수 없지 않느냐 해서 외국 문자를 징검다리라는 이런 거는 우리 하지 말자.
독창적이면서도 배우기 쉬운 점자를 위한 세 가지 기본 원칙을 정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안들이 나왔다.
점수가 많은 것은 골치 아프다. 그러니까 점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많이 쓰는 문자로 이 매핑을 하자. 이렇게 해갖고 이런 기준에 의해 갖고 또 실제로 이걸 가지고 책을 찍어봅니다. 각각 안 갖고 책을 찍어보고 테스트도 해보고 졸업생들한테 의견 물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요.
그렇게 여러 차례 시행착오 끝에 마침내 우리글 점자 훈맹정음이 탄생했다. 연구를 시작한 지 칠 년 만인 천구백이십육 년이었다. 시각장애 아이들이 쉽고 편하게 익힐 수 있는 점자를 만들고자 했던 박두성은 점자에 일정한 규칙을 심어두었다. 자음의 경우 기역, 니은, 디귿은 사 점을, 리을, 미음, 비읍은 오 점을, 그리고 시옷, 지읒, 치읒은 육 점을 기준으로 한다. 점의 수를 최소화하기 위해 하나의 점과 두 개의 점만을 활용했다. 종성은 초성의 모양을 그대로 유지한 채 기역, 리을, 비읍, 시옷, 지읒, 치읒은 좌우를 바꾸고 니은, 디귿, 미음, 키읔, 티귿, 피읍, 히읗은 한 칸 아래로 내렸다.
기역은 사 점인데 종성기역은 육 점이라든지 뭐 이렇게 막 엉뚱당뚱하게 안 하면은 배우는 사람이 이게 뭐야 이래서 축을 해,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다든지 한 단 내린다든지 하면 기억하기가 초성만 알면 종성은 그냥 외워지는 거니까요.
종성도 아만 알면 야와 어, 여를 알 수 있도록 했다. 아를 좌우로 바꾸면 야가 되고 아를 위아래로 바꾸면 어가 된다. 어에서 여가 될 때는 또다시 좌우로 바꾼다.
한번 껴보세요.
이제 뛰어보자.
우리 건우가 한번 껴보자. 가짜가 들어가는 게 뭐가 있을까? 가짜 들어가는 단어가 뭐가 있는지 생각해봐. 가, 가위.
가위. 그 다음에는
가가, 가짜로 시작하는 말.
가다.
가다, 또.
가다는 너무 쉬워요.
<laughs> 너무 쉬워요. 가방. 또 뭐가 있을까?
가방.
또 가짜 들어가는 거. 가위가 제일 어려워. 가위 한번 써볼까? 건오빠는?
네.
가.
자음과 모음을 알면 어떤 글자도 읽고 쓸 수 있는 한글.
사서 꼭 집어요. 소리 나게.
다 찍었어요.
음, 가는 뭐하고 먹었었어요?
기억하고 와요.
음.
점자 가르치면서 아이들 제일 재밌어하는 게 이제 소리 나는 대로 우리가 우리 한글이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거잖아요. 그 소리 나는데 그거를 이제 글자로 바뀐다는 거, 점자로 바뀐다는 거 알 때 제일 좋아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가를 써볼까 했을 때 가는 기역하고 아야. 그래서 가가 들어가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 하고 물어보면은 뭐 가방, 가지, 뭐 자기 아는 단어들 얘기할 때 굉장히 재밌어해요.
훈맹정음도 자음과 모음 점자를 조합해서 나열하면 모든 우리 글을 표현할 수 있다. 한글과 다른 건 풀어쓰기 원칙을 응용해서 받침도 가로쓰기를 한다는 것뿐이다.
자음과 모음을 가지고 어, 이 표현할 수 있는 에, 그런 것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한글 점자의 우수성은 또 한글의 우수성에서 기인하지 않았느냐.
하나의 스펠링도 여러 발음이 나는 영어는 발음만 듣고는 정확한 단어를 표기할 수 없다. 길고 복잡한 단어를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외워야 하는 불편을 없애기 위해 약자를 많이 만들었는데 그러다 보니 외워야 할 점자가 그만큼 많아졌다.
영어는 지금 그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약자가 백팔십구 개였고 한글 점자 또 훈맹정음이 영어 점자보다 훨씬 더 쉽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약자가 어, 그 숫자가 굉장히 적다. 그래서 학습하기 상당히 용이하다. 자음과 모음을 가지고 어, 이 표현할 수 있는 에, 그런 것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굳이 약자가 에, 영어만큼 많을 필요가 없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세종대왕이 직접 쓴 서문에 의하면 백성이 쉽게 익히어 세상의 이치를 깨닫도록 하기 위해 만든 훈민정음.
훈민정음의 독창성과 과학성은 백성을 사랑하는 세종대왕의 지극한 마음이었다.
사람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종대왕도 한글을 만드신 그 의도가 어, 예, 모든 백성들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예, 한자보다는 우리 소리에 어울리는 글자를 만드신 것처럼 박두성 선생님도 에, 시각장애인들이 읽기 쉽고 배우기 쉬운 아, 글자로 에, 훈맹정음을 만드셨다.
훈민정음의 제자 원리와 이념을 그대로 따른 훈맹정음. 박두성도 세종대왕과 같은 마음이었다.
점자는 어려운 것이 아니니 배우고 알기는 오 분이면 족하고 읽기는 반나절에 지나지 않으며 사, 오일만 연습하면 능숙하고 유창하게 읽을 수 있소. 어서 바삐 점자를 배워야 원하는 대로 글을 읽게 되는 것이오.
왜 십일월 사일이냐? 그러면은 훈민정음 반포한 날이 구월 말, 말일에 뭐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합니다. 세종실록에. 그걸 양력으로 환산해 보니까 십일월 사일이어 갖고 저, 저 발, 저 발표를 합니다. 이렇게.